경기도 안성에서 공사 현장에서 또 사망사고가 났습니다. 2명이 사망하고 3명이 부상을 입었다 합니다. 물류센터 공사 중에, 신축 공사 중에 그렇다 합니다. 이것이 다 문제가 있는 것은 시멘트를 좀 시간을 두고 해야 되는데, 한 달이라도 말라가 해야 되는데 요즘은 더 안 마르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런 현상이 오는 겁니다. 한 번, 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전라도 광주에서도 그러다가 아파트 짓다가 전부 다 넘어간 거 아닙니까? 공사를 적어도 숙성 시간이, 시멘트 숙성 시간은 있어야 되는데 급하게 하니까 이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양성이 안 되면은 그것이 되겠습니까? 양성이 돼가지고 거기에 붙어가지고 돼야 되는데 양성이 안 되니까 또 이번 사태도 무너지고 지난 광주에도 아파트 짓다 무너진 게 다 이런 거 아니냐 말입니다. 그리고 건설하시는 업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따먹기 하고 내가 빨리 공사 끝내고 떠날 준비를 하면 안 되고 이 부분을 숙성을 적어도 겨울은 추울 때는 또 얼마만큼 다 있단 말입니다. 그렇게 지키지 않고 하니까 부실공사가 되고 무너지고 난리를 난다는 겁니다. 공사가 늦어지더라도 규칙을 지키고 준수를 하면은 괜찮은데 전부 다 이 지금 현장 공사장이 무너지는 이유는 시멘트 숙성도 양성도 안 됐는데 공사를 하기 때문에 오늘날 있는 사태가 계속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망자가 발생이 계속 나는 거예요. 공사 현장에는 조금만 잘못하면은 실수하면은 무너진다든지 부실공사가 되든지 됩니다. 본인도 그런 공사를 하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모르면은 이야기를 안 합니다. 전부 다 지금 부실공사라고 돈에만 남구는 데만 이득만 채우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뭐든지 시간을 두고 더군다나 시멘트는 시간을 주고 양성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바쁘다고 한층 한층 올라가다 보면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